Fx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대. 그럴 때 뭐다? What at what value니까 어떤 값에서 of x, x의 어떤 값에서 does this function, 이 함수는 local maximum value를 갖느냐? 언제 극대 값을 갖느냐? x가 구하라고. 그 다음은 what interval, 어떤 구간에서 concave up. 자, 이거 서양 사람과 달라요. concave는 오목이야. 위로 오목, 오목을 볼록 바뀌고 아래로 바꾸면 돼요. 그래 우리는 아래로 볼록으로 하면 돼요. 서양은 오목을 많이 쓰고 우리는 볼록, convex down 이렇게 쓴다고. 근데 주로 concave로 쓰니까 오목을 볼록으로 위로를 아래로 바꾸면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뭐다? 아래로 볼록이니까 두 번 미분했는 게 0보다 큰 범위를 잡아라. 이 얘기잖아. 자, 그러면 local maximum minimum이니까 일단 미분을 해야죠. 아래 끝 끝에 x가 있는 정적분은 정의된 함수고 미분은 집어넣는 거잖아. FTOC 맞죠? FTOC 맞죠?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 그거에 의해서. 그러면 sin 2분의 파이 x 제곱이잖아. 얘가 0 되는 거를 찾아야죠. 0 되려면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x 제곱을 t로 한번 치환하자고. 왜 치환하냐? 이 그림을 그리려기 힘드니까. 그럼 사인이 0 되는 경우는 이 값이 뭐야? 항상 0보다가 같거나 크니까 이게 sin t가 되지. sin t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0 되는 지점은 n파이죠. 0, 파이, 2파이, 3파이 이렇게 가잖아요. 4파이. 근데 좌우의 부호밖에 local maximum이란 말은 증가다 감소했으니까 양에서 음으로 바뀌어야 된다고요. 그럼 여기서는 이 값이 양수야. 그러므로 여기서는 양이고 음이니까 이 지점에서가 local maximum이지. 이 지점에서 단 주의해야 될 것은 뭐다? 뭐일 때? 이 지점이 x가 아니란 거지. 2분의 파이 x 제곱이 뭐일 때? 파이, 3파이, 5파이 이렇게 되니까 뭐다? 2n 마이너스 1파일 때. 다. xn은 자연수. 이때가 local maximum이지. 그러므로 x제곱은 2n 마이너스 1의 2배죠. 따라서 x가 얼마? 풀마 루트 4n 빼기 2, n은 자연수일 때의 local maximum을 갖더라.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죠? 그 다음 concave up 아래로 볼록인 걸 구해야 되니까 한 번 더 미분할게요. 자, 미분하면은 뭐다? 코사인 2분의 파이 x제곱 곱하기 자체 미분 파이 x야. 언제 얘가 0보다 크냐 묻는 거잖아. 그러므로 일단 첫 번째는 x가 양수라면 코사인 2분의 파이 x제곱이 0보다 큰 범위지. 두 번째 x가 음수라면 코사인 2분의 파이 x제곱이 0보다 작을 때, 이때라고 그때의 범위를 찾자고요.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야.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맞죠? 2분의 7파이 이렇게 가잖아. 그 다음에 2분의 9파이. 이래 되니까 x가 양수 쪽에는 이거지. 그러면 어디냐? 코사인이 양수 돼야 되니까 2분의 파이 x제곱이 일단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을 때. 또 그 다음은 뭐다? 이 세트가 하니까 2분의 파이 x제곱이 얘니까 2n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인가? 얘는 2n파이 빼기 2분의 파일 때가, 잠깐만, 2n파이 1 넣으면 2분의 3, 1 넣으면 2분의 5, 2 넣으면 2분의 4니까 2분의 7파이 맞죠? 그럼 이때 x가 양수여야 하니까 결국은 답은 여기서 없어지니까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맞죠? 여기서? 여기서는 파이를 없애고 2를 곱하면, 잠깐만, 일단 다시요. 4파이 빼기 파이 4n파이.
4n 파이 빼기 파이가 x제곱. 4n 파이가 4. 자, 여기서 조금 4n 빼기 1 2 곱하면 되지. 얘는 4n 더하기 1이지. 2 곱하면은. 그러므로 이 중에 양수를 선택해야 되니까 x는 루트 4n 빼기 1, 루트 4n 플러스 1, n은 자연수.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되면 세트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0에서 요게 되니까 따로 두 개를 분리한 거야. 딴 의미는 없다. 근데 얘가 음수일 때는, 얘가 음수인 경우는 이 경우라고요. 따라서 얘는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3파이인데 여기서는 뭐야? 2n파이를 더하면 되잖아. 이거 사이에 뭐가 있어요? 2분의 파이 x제곱이고, 잠깐만, x가 0 넣으면 되고 1 넣으면은 얘가 되고, 근데 얘는 자연수고 여기는 정수고 하니까 조금 기분이 나쁘면은 뭐 바꿔주면 돼요. 2의 n 빼기 1 파이로 2의 n 빼기 1 파이로 바꾸면 되니까, 이 상태니까 이제 x제곱은 다시 4의 n-1 더하기 1, 4n 마이너스 1 더하기 3. 따라서 이게 4n 빼기 3, 4n 빼기 1. 따라서 x 범위는 음수가 돼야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 루트 씌워서 마이너스 붙인 게 더 작을 거고, 루트 씌우고 여기 한 게 더 클 거고, 이 범위가 되고 n은 뭐다? 자연수. 이게 concave up 됐나? X가 음수일 때니까 이 x제곱의 범위를 구해서 루트 씌울 때 마이너스 붙여서 했을 때의 범위가 얘가 되네.